주식으로 모두가 세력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주모세입니다. 오늘은 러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삼천삼백육십 원이고요. 변동 없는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러셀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점 확인했기 때문이에요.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 올라가 있어요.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 겁니다. 이걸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러셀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가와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거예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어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러셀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러셀 주가 급등세 무슨 회사길래 물음표. 자, 러셀은 반도체 및 로봇 공정 장비 분야를 영위하는 기업이다. 자, 이천육 년부터 지금 이십 년 됐죠. 충분한 조정 끝 폭등 랠리라고 하는데 너무 빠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 살짝 나오고 있는 상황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봇 관련 주기 때문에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 올라왔을 때 모멘텀 지속적으로 계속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좋은 판단하시기 바랄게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러셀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뭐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가버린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럼 그 급등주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대한민국 주식, 전 세계 주식은 발행 주식수라는 게 있습니다. 자, 몇 개를 팔 거야 라고 정해놓고 상장을 시켜요. 자, 그 발행 주식수에서 야금야금 매집을 해버리면은, 사재기를 해버리면 시중에 파는 주식수가 없어지고 품귀 현상이 나죠. 그 품귀를 몰래 만든 다음에 요런 기사 터트려 가지고 빵 터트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버립니다. 자, 요거를 이해조차 못하죠. 왜? 누가 가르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정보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텔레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바로 깔끔하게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지금 코스피 오천 시대고 외국인 관망세 변수다. 요 변수에 대해서 어떤 세력이어도 대응을 지금 당장 뭐 어떻게 하세요 하고 말씀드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오늘 사 년 만에 코스닥 천 넘었는데 보겠습니다. 코스닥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라갔어요. 기관이 다 때려 샀기 때문인데, 자, 요런 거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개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한두 분이 아니잖아요. 삼천 명 넘는 구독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마다 요렇게 내용들 정리해서 이렇게 읽기 쉽게 보내드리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요런 기사 나오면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와서 보시면은 소통도 가능하고 누가 질문을 하면은 바로 답변해 줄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우리나라 금융시장에는 없어요. 그걸 제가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텔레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선물과 함께 링크, 텔레그램방 들어갈 수 있는 리, 링크 보내드릴게요. 당연히 무료고요. 제가 원하는 거는 저희가 개인이 아니라 요런 기관들처럼 돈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개개인의 돈이 많아지고 우리가 같이 힘을 내면은 우리가 사는 종목에 더 큰 힘을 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텔레그램 할 줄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 저 텔레그램 할 줄 모르는데 도와주세요 라고 그냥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가입하고 설치하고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들어가서 텔레그램 검색해서 가입하고 설치하는 방법까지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텔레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급등주 요거 정보가 들어오자마자 앞으로 제가 받을 정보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텔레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